오늘은 어, 많은 구독자분들이 요즘에는 제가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운동 후에는 식단을 어떻게 챙겨 먹는지 뭐 이런 것들에 관해 많이들 물어보셔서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여 다이어트를 굳은 결의를 가지고 이 결심하신 분들이 제법 계실 것 같아 오늘 한번 최근에 업데이트된 제 운동 루틴이랑 제가 찐으로 두 달 동안 현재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챙겨 먹고 있는 이 쉐이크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런데 한 가지 잠깐 말씀드리자면 사실 이 쉐이크가 아니라 다른 제품으로 콜라보 제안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광고주분께 그 제품 말고 제가 진짜 평소에 어, 실제로 먹고 있는 이 마이너스 쉐이크로 광고를 너무 하고 싶다고 정말 엄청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거의 두 달간 긴 설득과 기다림 끝에 제가 정말 진심으로 어, 사랑하는 이 쉐이크로 영상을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진짜 엄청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 이번 영상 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사슬이 길었죠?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운동 루틴부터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제가 예전 영상에서 몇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무조건 아침 공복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총 운동 시간은 어, 폼롤러 시간을 제외하고 순수 운동 시간만 따졌을 때 매일 오십 분을 딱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로 한 달 중 이 주는 굉장히 정석적으로 빡세게 운동을 하고 있고요. 어, 나머지 이 주는 좀 저강도로 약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피부과 시술 때문입니다. 요즘 제가 사실 피부가 좀 많이 좋아져서 이 주에 한 번씩 모공이랑 여드름 자국을 없애기 위해 이 레이저 시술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레이저 시술을 받고 나면 얼굴이 진짜 정말 난리가 나서 땀 흘리는 운동 절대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격주로 운동 강도를 높였다가 낮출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강도를 높이는 주에는 우선 에이피 유산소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진행합니다. 주로 히트나 타바타나 노노노 시리즈를 하고 있고요. 보통 폭식한 다음 날은 히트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짧고 굵게 타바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웨이트를 이십 분, 복근 십 분을 들어가고 있어요. 이 웨이트는 참고로 삼 분할로 등 하루, 가슴이랑 어깨 하루, 하체 하루 하고 있고요. 이 복근 운동은 보통 제 십 분짜리 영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주말에는, 어, 그냥 신나게 운동을 하고 싶어서 노노노 시리즈 운동 연달아 두 개 정도 달리고 나서 간단하게 십 분 복근 운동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피부과 시술을 받느라 피부가 막 난리가 났을 때는 뭘 하냐? 어, 주로 홈트 필라테스를 오십 분 정도 하고 있고요. 어, 시술 받은 지 한 사 일차쯤 되면 피부가 많이 회복이 되기 때문에 보통 마스크를 끼고 헬스장에서 오십 분간 풀로 유산소 없이 웨이트로만 피티를 받고 있어요. 요즘 날이 워낙 추워서 웨이트 가지고는 땀이 많이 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한 주는 빡세게, 다른 한 주는 피부과 시술 때문에 초반에는 약하게 홈트 필라테스를 주로 집에서 하다가 후반부에는 웨이트 피티를 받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 주에 두 번 정도 피티를 받으면 제 자세도 한번 점검도 받을 수 있고 운동 동기부여도 돼서 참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격주로 운동 강도랑 루틴을 다양하게 하니까 확실히 다이어트 할 때 이 정체기도 안 오고 운동 권태기도 좀 잘 찾아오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저는 열여섯 시간 이상 간헐적 단식을 거의 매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녁에 좀 몰아서 주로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전날 밤에 먹은 칼로리를 <laughs> 무조건 태워야 하기 때문에 꼭 반드시 아침 공복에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운동을 마치고 나서는 좀 쉽고 간편하게 챙겨 먹기 좋은 쉐이크, 뭐 프로틴 파우더, 프로틴 바, 닭가슴살 샐러드 같은 것들을 먹고 있어요. 아무래도 저녁에 고칼로리 음식을 좀 몰아서 먹고 있다 보니까 아침과 점심을 좀 아주 철저하게 저칼로리 다이어트식으로 먹어야만 이 체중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에 일하다가 간식으로는 보통 아몬드 밀크에 뭐 슈퍼 말차를 따서 뜨겁게 먹고 있어요. 이렇게 대체 식품들로 주로 챙겨 먹고 있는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요즘 워낙에 바쁘다 보니까 이 챙겨 먹기가 번거롭고 귀찮으면 아, 며칠 안 가서 금방 어, 식단이 좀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간단하게 이렇게 마이너스 쉐이크처럼 대체식으로 끼니를 대신하는 걸 좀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 그리고 저는 보통 아침과 점심 모두 철저하게 삼백 칼로리 이하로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 마이너스 쉐이크 병아리콩 맛이 딱 이백오십팔 칼로리라서 저한테 정말 딱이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쉐이크는 그냥 꿀떡꿀떡 마시면 정말 순식간에 사라지잖아요. 뭐 그래서 뭔가 먹기는 했는데 먹었다는 느낌이 안 들다 보니까 허기가 정말 금방 져서 미치겠더라고요. 근데 이 쉐이크는 안에 뭐랄까 율무차처럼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는 콜라겐 팝이 들어있어서 약간 씹는 맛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씹는 맛 덕분에 다른 쉐이크보다 확실히 포만감이 좀 오래가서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로 이거는 제 영혼을 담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보통 쉐이크는 물에 타 마시면 좀 밍밍하거든요. 근데 우유를 타 마시게 되면 아무래도 칼로리가 높아지는데, 근데 얘는 물에 타 마셔도 마치 우유에 타 마신 것처럼 굉장히 진하고 고소해요. 아시잖아요. 일단 맛이 없으면 손이 안 갈 수밖에 없거든요. 아무리 몸에 좋고 칼로리가 낮아도. 그런데 얘는 탈지 분유가 들어있어서 그냥 물에 타 마셔도 우유에 타 마신 것처럼 정말 고소하니 맛있어요. 무엇보다 제가 제일 정말 가장 좋았던 건 정말 먹기가 간편하다는 거예요. 어, 제가 스케줄 때문에 아침 운동 마치고 씻고 바로 일보러 나가야 할 때가 정말 많은데, 그때 다른 프로틴 파우더나 뭐 샐러드는 보틀 용기 따로 막 담아가야 한다거나 아니면 도시락을 싸야 하는 그 번거로움이 정말 엄청나거든요. 또 나가면 마땅히 앉아서 먹을 데도 없어. 거기다 뚜껑을 깜빡하고 꽉 안 닫았다? 가방에 막 가루가 질질 새서 난리가 나고, 막 닭가슴살 국물이나 로메인 상추가 막 터져 나와서 이렇게 비싼 핸드백 안이 막 엉망이 되고 그랬던 경우가 진짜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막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정말 크게 받고 배는 배대로 너무 고프다 보니까 결국 밖에서 어쩔 수 없이 밥을 사 먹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그런 백이면 백 입이 터져가지고 식단이 연달아 며칠 동안 무너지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얘는 그냥 요 파우치 하나만 딱 들고 나가서 뚜껑 열어가지고 정수기가 있으면 정수기 물을 따르거나 생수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물 넣어서 그냥 이렇게 타먹으면 되거든요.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기 선이 있어요. 딱 언제까지 넣어야 좀 진하고 고소하게 먹을 수 있는지 연하게 먹을 수 있는지 이런 라인이 있어가지고 물을 이렇게 부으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흔들어서 먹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손이 제일 많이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마이너스 쉐이크랑 보통 프로틴바 그거 딱 두 개만 들고 나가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쉐이크는 보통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고 중간에 좀 입이 심심하거나 배고플 때 점심 대용으로 프로틴바 하나 딱 먹고 하면 정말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제품으로 광고 제의를 받았었다고 했었잖아요. 그때 브랜드 측에서 광고를 의뢰한 제품 말고도 몇 가지를 저한테 같이 선물로 보내주셨었는데 그때 이 마이너스 쉐이크도 같이 주셨었어요. 근데 정말 주신 제품들 중에 얘한테만 독보적으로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때 진짜 정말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많이 챙겨주셨었는데 이 마이너스 쉐이크가 압도적으로 정말 가장 잘 맞아가지고 얘를 정말 거의 매 하루도 빠짐없이 챙겨 먹었었어요. 그러니까 금방 동이 나죠. 그래서 결국 제 돈 주고도 몇 번 사 먹다가 결국 말씀드렸죠. 저는 이 쉐이크로 꼭 광고를 하고 싶다고, 제가 이렇게 매일 꾸준히 먹는 거 가지고 광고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한다고, 정말 돈 덜 주셔도 되니까 제발 이걸로 하게 해달라고 정말 조르고 또 조르고 또 졸라서 이렇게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또 알아보니까 에스엔에스에서도 이 사사 사이즈를 만들어준다는 일명 사사 쉐이크로 되게 유명한 핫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달리 좀 저녁을 좀 라이트하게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아침 공복에 운동하기가 정말 힘들고 도움도 별로 안 되거든요, 살 빼는데. 그래서 아침 대용으로 운동 전에 간단하게 이 쉐이크를 체중 조절식으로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정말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영양학적으로도 너무 괜찮고 포만감도 꽤 오래가서 아침 대용으로 운동 전이나 어, 저처럼 운동 후에 드시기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쉐이크에 사실 몇 가지 맛이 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병아리콩 맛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일단 얘가 가장 맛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그 유명한 만수르 부인분께서도 이 병아리콩을 드시면서 관리를 하실 정도로 이 병아리콩 자체가 굉장히 유명한 슈퍼푸드잖아요. 아무래도 칼로리는 낮은데 포만감도 높고 영양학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맛과 영양 모두 때문에 병아리콩 맛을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제가 정말 평소에 운동 후에 정말 찐으로 꾸준히 잘 챙겨 먹고 있어서 저의 애정을 정말 듬뿍 담아 이 마이너스 쉐이크를 추천드릴 영상을 오늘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결심하셨을 텐데 에이핏 운동과 이 마이너스 쉐이크가 여러분들의 새해 다이어트를 성공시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Drinking up my coffee and my wine. Going out while the night is young.